홀씨마을tv.
안녕하세요. 홀씨마을 이장 김성훈입니다. 어, 오늘 제가 처음으로 영상 촬영을 시도해 보는데요. 조금 어색하기도 하고 좀 떨리기도 합니다. 어, 영상 촬영을 시작하는 이유는 음, 제품에 대한 설명을 지금까지는 홈페이지를 통해서 사진을 찍고 그 사진된 이미지들을 어, 제품 리뷰를 통해서 보여드리기도 하고 그렇게 설명을 드리기도 했는데, 사실 그렇게 이미지만 봐가지고는 잘 설명이 되지 않는 부분들의 한계가 좀 존재했어요. 근데 이제 어, 일 인 미디어의 시대가 왔고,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그 제품에 대한 정보들도 취합하시고 또 기능 설명도 이렇게 공부하시기 때문에 유튜브 촬영을 통해서 제품들에 대한 기능 설명, 그리고 제품의 특징, 장점, 단점들을 설명드리려고 유튜브 촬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홀씨마을은 광학장비, 특히 이제 조류관찰, 탐조 활동에 필요한 쌍안경, 망원경, 그리고 어, 필드스코프라고 하죠. 그러니까 필드스코프 망원경을 비롯해서 삼각대, 그에 필요한 또 여러 촬영, 촬영 장비들을 저희가 취급을 하는데요. 오늘부터 차근차근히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여러 가지 제품들을 영상을 통해서 설명드리고 장점, 단점들을 좀 비교해드리는 그런 영상들을 계속해서 업로드 시키려고 합니다. 홀씨마을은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에코샵 홀씨에서 과학장비와 친환경 상품을 관리하고 판매하는 어, 독립된 사업체입니다. 어, 저를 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에코샵 홀씨에서 한 십일 년 정도 근무를 했고, 어, 강화도에 한 육 년 전에 이사를 와서 강화도에서 이제 서울 종로에 있는 에코샵 홀씨까지 계속 출퇴근을 하다가 어, 이 년 전에 홀씨에서 어, 독립, 독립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어, 그런 <laughs> 따로 사업체를 꾸리게 된 거죠. 어, 그러면서 이제 홀씨에서 판매하고 있던 광학 제품들을 제가 판매, 달, 판매를 담당하고 있고요. 어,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국산 장비, 산주 장비, 산주 광학에서 만든 음, 홀씨 쌍안경들을 비롯해서 스왈로브스키, 라이카, 니콘, 코아, 어, 칼자이스 등등 여러가지 수입 제품들도 같이 취급 판매하고 있습니다. 에코샵 홀씨는 어, 쳐서 들어오시는데, 그럼 도대체 홀씨 마을은 어디야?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이렇게 초반에는 계셨는데 요즘은 좀 물어보시는 분들은 좀 뜸한 것 같아요. 좀 많이 아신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아직도 헷갈려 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코샵 홀씨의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우측 상단, 우측 상단에 어, 탐조 장비 뭐 이렇게 해서 홀씨마을 로고가 우측 상단에 있고요. 또 오른쪽에 보면 어, 배너들도 이렇게 과학장비 이런 배너들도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런 것들을 클릭하시면 에코샵 홀씨의 그 페이지가 아닌 홀씨마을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홀씨마을 페이지에 보시면 뭐 탐조 장비들을 비롯해서 친환경 상품들이 여러 가지 카테고리로 쭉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쪽에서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그 자세한 접속 방법이나 이런 것들은 제가 어, 따로 어, 컴퓨터 화면을 녹화해서 어떻게 접속해야 되는지 설명을 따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홀씨마을은 우리 지구 환경이 지속 가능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 그런 마음을 같이 가지고 계신 분들, 그리고 조금이나마 환경적으로 어, 더 나은 세상을 꿈꾸시는 분들과 함께 하고 싶고요. 저도 함께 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노력을 하겠습니다. 뭐 앞으로 부족한 점도 많겠지만 어, 예쁘게 <laughs> 봐주시고요. 어, 제가 할 수 있는 한, 그리고 기업으로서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도움을 드리면서, 그리고 저도 같이 활동하면서 그렇게 뚜벅뚜벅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홀씨마을 접속하면은 다음 화면에서 어떻게 접속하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속적으로 이런 영상을 통해서 제품 소개도 드리고, 그리고 여러 가지 재밌는 컨텐츠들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면서 그렇게 재밌는 어, 탐조 일기, 그 다음에 장비에 대한 소개, 그리고 기타 제품에 대한 것, 그리고 저의 일상에 대한 이야기들, 그런 것들을 천천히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홀씨마을의 접속 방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